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향자 신당 한국의 희망 전국에 후보 낼 것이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네, 양향자 이 의원의 신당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양향자 신당 이름은 한국의 희망, 현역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 현역보다도 중요한 것은 보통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에, 이 한국의 희망이 에, 빠르게 에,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보통 사람들의 민심을 얻는 것입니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에, 권력 하나, 에, 또 하나 권력 기관 만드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에, 국민들이 진짜 주인인 세상을 여는 것. 네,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에게 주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이런 과감한 정책들이 나와야지만 국민들이 감동을 받을 수가 있고 진정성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양향자 신당, 한국의 희망, 현역 다섯 명이 신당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게 현역은 별로 국민들한테는 이거 와닿지 않아요. 네, 뭐 현역이 얼마나 많습니까? 국힘에 백 명 이상, 뭐 민주당에 백 명 이상이 있어도 국민들이 양당을 왜 심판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내겠어요. 예, 개, 결국에는 국민의, 에, 국민에 의한, 에, 또 국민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자기 권력에만 욕심을 내니까 국민들이 이들에게 에, 지금 냉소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양향자 신당, 한국의 희망, 전국에 후보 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짜 중요한 것은 진정성 있는 사람들이 뭉치는 겁니다. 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고, 네, 그리고 에, 신당, 창당, 양향자, 양당이 에, 공수만 바꿔가며 정치가 퇴행했다. 그냥 계속 서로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하면서 적대적 공생관계를 에, 유지하고 있는 게 현 정치 모습이죠. 네, 양향자 의원 조국 신당 창당 광주에 대한 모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에, 결국에는 누가 민심을 진정 얻느냐, 네, 어떤 정책을 가지고 민심을 얻어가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양향자 어, 이 신당 창당을 하면서 양당이 희망 아닌 절망만 줬다. 대통령 제조기에 불과하다. 권력 나눠먹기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양향자 신당이 당당하게 정당보조금 폐지, 선거보조금 폐지, 또 선거보전금 폐지, 이런 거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권 완전 폐지, 이런 거 못 외치면은 감동을 주지 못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반도체 전문가 양향자 첨, 첨단산업 특이 합류 기술 유출 대응에 고삐를 에, 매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뭐 이거는 이제 굉장히 뭐 우리는 반도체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제삼 지대에서 부디 거대 양당 비판하면서 또 똑같은 거대 양당 하나 나오는 거 의미 없습니다. 에, 국민의 민심을 반영해서 진짜 국민 주권, 국가 그리고 특권을 내려놓는 양심의 정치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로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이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